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한때 한국교회 유명 목사 세 사람이 지옥에 가 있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실제 지옥의 고통 속에서 울부짖으면서 외치는 듯한 그 모습에요, 모두가 안타까워했고요. 그 진위에 대한 그 의구심으로 교계는 시끄러웠습니다. 그 당시 제게도 그 간증이 맞느냐 아니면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겠느냐 하는 그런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때 저는 그 내용만 경각심으로 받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제 대답은요, 교회 다닌다고 누구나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야. 그러니까 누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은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그런 취지로 제가 그런 답을 드렸던 겁니다. 덕정사랑교회였던 걸로 아는데요. 전 이곳에만 이런 방식, 그러니까 접신한 방식으로 지옥에 있는 영혼의 그 외침을 소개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실제 유튜브를 보니까요, 우연히 발견한 것이지만 이것 말고도요, 몇 군데 더 이런 마치 무당이 하는 방식과 동일한 방식, 그러니까 접신하는 방식을 시도해서 간증하는 개인과 교회가 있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앞 동영상에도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영분별이라는 것을 빌미로요, 투시를 할 줄 아는 자신의 어린 딸과 아들 앞에요, 영을 소환해서요, 그 영한테 물어보고요, 직접 보고 그 영이 가르쳐준 대로요, 그 특정 사역자들로 영분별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귀신을 소환해서 물어본다는 것 그 자체요, 이것 자체가요, 무당이 그 접신하거나 그 귀신이 알려준 대로 그런 상담하는 것 동일한 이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사용한다는 것은요, 매우 위험합니다. 성령 은사 중에 그 영분별의 은사 아니면은 뭐 영안이 열리는 그런 정도까지는요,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거 말입니다. 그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투시하는 은사는요, 실제 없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눈 감고도요, 그 훤하게 그냥 다 볼 수 있는 그것을 말하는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의 자녀는요, 수건으로 눈을 가리고도 그림을 그리거나 사물을 정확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실제 그렇게 하는 동영상을 올려놓은 것을 보았는데요. 이것은요, 영안이 열렸다기보다는요, 투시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을 소환한다는 거 말입니다. 그 강신술이라고 하거든요. 초혼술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요, 고대 구약 시절 그 당시부터요, 무당들이 하던 방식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직 영이 깨끗한 자녀들 앞에요, 귀신들을 소환해서 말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하나님을 오시게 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요, 하나님이 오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장하고는 귀신일 뿐입니다. 그렇게 소환하게 되면은요, 그 아이들에게 영적으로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은요, 아주 위험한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요, 가룟 유다도 천국에 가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기도를 하게 되면은요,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하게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뭐 지옥에 가 있는 영혼을 끄집어내서 천국에 가게 한다는 그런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30년 동안이나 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영혼을 끄집어내서요, 천국에 보내드렸다고 그렇게 자랑스럽게 간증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요, 이 사람을 추종하면서 매달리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정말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최근에 우연히 또 한 채널을 보았는데요. 도우리교회이던가요. 그 교회 목사님도 지옥에 가 있는 조용기 목사를 자신의 교회 여성도에게 접신시켜서요, 반말로 윽박지르고 간증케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본인은 그 뭐 귀신 쫓아내는 축사 능력이 있었어요. 이렇게 접신시켜서 간증케 하고 다시 쫓아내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한번 귀신이 들어오는 통로를요, 열어 제쳐놓으면은요, 다른 악한 영들이요, 수시로 그 사람에게요, 쉽게 침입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한번 들어오게 되면은요, 그러니까 그렇게 영이 들락거릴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열리게 되면은요, 그 열리게 된 통로를 통해서요, 수시로 다른 악한 영들이 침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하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귀신이 와서 그런 간증이나 묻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것인데 왜 진짜같이 아주 그럴싸하냐고 묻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심지어 귀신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느냐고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도 아마 있을 줄 아는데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귀신이 알려주면요, 100% 다 거짓말만 알려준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맞는 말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점집에 가서 무당에게 상담을 해도요, 맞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은요, 영적 존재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의 정보를요, 순식간에 읽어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려줍니다. 과거의 일들은요, 거의 100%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도요, 귀신의 등급에 따라, 그러니까 격에 따라, 영격에 따라요, 그 고급 귀신은요, 조금 더 수준 높은 그런 귀신들은요, 그 미래에도 일어날 일도 약간의 미래에 대한 정도는요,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영적 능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 중에서도요, 그 많은 사람들이 점집을 찾아다닌다는 그런 통계를 제가 보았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점집에 가서 그렇게 상담하고 그렇게 있는 걸로 압니다. 제가 유튜브 사역하는 사람 중에 보니까요, 요즘 보니까 그 자칭 선지자가 왜 그리 많은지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는요, 그 선지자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은요, 대단하다고 그렇게 우러러 보거나 그렇게 관심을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실제 개인 예언, 그러니까 개개인에 대한 예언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경우도 많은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이면서 전보로 갈 수는 없고요. 이렇게 자칭 선지자라는 사람한테 가서요, 예언 기도 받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예언 기도한다는 그런 목사나 아니면 기도원 원장이나 아니면 뭐 기도빨 잘 받는다는 그 권사나 집사들을 찾아가서요, 그렇게 자신이 궁금한 그 미래에 대해서 뭐 아니면 어떤 그 장래 진로나 어떤 그런 것들에서 상담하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보는데요. 이런 행위도 여러분 하시지 마시기를 저는 권유해드립니다. 이런 행위도 여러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개인 예언을 하게 되면은요, 그것만 가지고도 자칭 선지자가 되는 세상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개개인 크리스찬의 길흉하고 아니면 미래에 대한 그런 조언을 하는 상당수가요, 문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면 됩니다. 성령의 은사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요, 용화 무당처럼 정말 잘 알아맞춘다고 소문이 나게 되면요, 우르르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서 상담받는 경우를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에 등장한 모든 선지자들은요, 주로 이스라엘 그 나라에 관한 예언을 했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개인에 관한 것도 전혀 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거의가 대국적인 예언, 그러니까 나라에 대한 예언을 했었습니다. 그럴 때 선지자라는 칭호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보면은요, 개개인 예언, 그러니까 대인 예언을 하는 사람이요, 스스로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보고 저는 실소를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현대 행해지는 그 개개인에 대한 그 대인 예언을 주로 하는 것과는 그 당시 선지자는요, 달랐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을 예언을 하게 되면은요, 자칭 선지자가 되고 마는 것도요, 정말 웃지 못할 코미디 같은 그런 현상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무엘상 28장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은요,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요, 사울왕은 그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그 답답한 나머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고 있는 그런 광경이 나옵니다. 이 신접한 여인은요, 사무엘의 영혼을 소환하게 되고요. 이 장면에서 사무엘이 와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은 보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무엘의 영혼을 가장한 악한 영이 나타났다고 봐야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요, 틀린 내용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주의 깊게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옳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에 대한 죄, 그 사울의 그 죄에 대한 지적을 하고 있고요. 사울 집안의 몰락을 그 사무엘의 영혼이라고 나타난 그 악한 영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도 얼마든지 올바른 예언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 접신하에서 또는 강신술 아니면 영혼소환술, 그러니까 초혼술로 사역하는 사람들 우리 주위에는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경계하고 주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비록 맞는 것이라 할지라도요, 이런 접신이나 강신술은요 무당들이 하는 것 짓거림을 여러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세는요 영적으로 참 혼탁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무당처럼 접신이나 강신술로 사역하는 사역자나 교회를 여러분 경계하시고요, 반드시 멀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